아시아타임즈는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인천광역시 강화, 옹진, 중구지역 국회의원 후보를 만나 인터뷰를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 후보들은 어떻게 유권자들을 만나고 있을까요?
우리 이제 당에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대면 접촉을 좀 하지 말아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와서, 그렇다고 선거를 그냥 마냥 그 사무실에서 에스엔에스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출근 차량들 인사, 길에서 인사하는 걸로 하고, 저녁에 퇴근할 때 퇴근 인사하고, 낮에 마땅히 유료, 무료한 시간이 생겨서 그때는 지역 순회해가면서 저기 방역 활동을 합니다.
조택상 후보는 정치인으로서 꿈을 가지게 된 배경과 포부에 대해
저는 뭐 정치 생각이 전혀 원래 목표도 없고 꿈도 아니었었는데, 노동조합 대표로서 활동을 해보다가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보다는 더 선하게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돼보겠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 대한민국의 최고 내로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싸움한다라면 나는 미천하게 살았지만 당신들보다도 더 선하다라는 걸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더 만성하게 만드는 게 정치의 발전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
이어 현 정부에 대한 평가를 묻는 질문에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크게 우리가 협치, 협조를 못 해줄 뿐이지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 좋게 봐줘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공약으로는
중구의 또 많은 일자리와 지역 경제의 활성화, 대한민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공항 정비단지, 엠알오 민자단지를 만들고 싶습니다. 강화 같은 경우는 지금 평화대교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대교가 인천서, 그러니까 영종에서 저기 길정까지, 저기 강화까지 대교가 좀 필요해서, 옹진 쪽은 바닷속에 그물을 수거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물을 수거하는 사업도 좀 후대를 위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민들에게도 선거에 임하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동구가 획정위원회에서 빠지면서 동구 주민들한테 정말 죄송하게 됐다. 아, 본의 아니게 아, 우리 빠지는데 그걸 좀 막았어야 되는데 나의 힘에 벗어난 부분이어서 어쩔 수 없이 정치적으로 동구를 떠나 중구, 중구 강화 옹진으로 출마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 주민들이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한없이 미안하다 뭐 이거고, 한번 믿고 주민들이 신뢰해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아시아타임즈 신선영 기자였습니다.